안녕하세요. 시크릿 부티크 제니장 역의 김선아입니다.
<laughs> 우리 둘째가 또 장가갈 때가 됐어요.
이번에도 신부감은 제가 소개시켜드려야죠. 첫 촬영은 왜 이렇게 떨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생각보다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. 첫 스타트가 너무너무 기분 좋게 끝나서 지금 기분도 너무 좋고요. 감사원 시무실 박영호 실장.
안녕하십니까.
시 경제자유구역청 청장 박대신입니다.
네.
새로운 모습이어서 조금 낯설기는 하지만 자른 게 나은 것 같은데?
낫잖아 훨씬 더.
난 누군지 몰랐어. 아니야, 진짜 괜찮아.
안녕하세요. 드라마 시크릿 부티크에서 미애남 전무를 연기하고 있는 박희본입니다.
이렇게 들어가서 네, 이쪽으로 와서
오늘 첫 촬영이라서 엄청 떨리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
네가 부르는 호칭 진정성이 없어. 다시 한번 불러봐. 정중하게.
역시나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선배님들과 함께 하니까 설렘이 더 배가 되고
안녕하세요. 시크릿 부티크의 윤선우 역할 배우 김재영입니다. 옷 갈아입고 오느라 늦은 것 같아요. 사인하세요. 오늘 이렇게 시크릿 부티크 첫 촬영을 했는데요. 굉장히 떨리고 굉장히 설레었는데 수중에 얼마 있습니까? 수임료는 이걸로 합시다.
할게 많네.
아니, 여기. 예.
왜 좀 해요.
꼭 집어서 예. 네, 사인하세요. 스태프분들이나 이렇게 선배님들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정말 재미있게 촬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냥 서 있으면 가다가 괜히 쭈쭈쭈
경찰인 줄 알지.
네, 앞으로 저희 이야기들이 얼마나 더 재밌게 이어질지 정말 저도 궁금합니다. 여러분도 궁금하시죠?
열심히 찍겠습니다. 최선을 다해서.
많은 기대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크릿 부티크 화이팅!
기대 많이 해주세요.